오늘은 여기 힐튼 호텔에 예, 뷔페에 잠깐 왔습니다. 예, 오늘 이제 저희 가족들 한국 가는데 쿠폰이 있어서 이제 이쪽에 와서 저녁 식사하고 오늘 저녁 좀 늦게 공항에 갈 예정입니다. Yeah, five person. Dinner.
Okay.
Thank you. What time start here?
I'm sorry.
What time start here?
Uh, it's already started.
Already? Uh,
Um, if you want to.
uh, we there? Yeah, okay. 음. 자, 이쪽에서 식사하겠습니다. 여섯 시에 시작하는 것 같은데 좀 사람들이 많네요, 오늘은. 여기부터 이제 시작이고요. 아, 여기는 이제 스파게티 부터 이제 내가 원하는 거를 이제 집어서 주면 이제 스파게티 만들어 줍니다. 예, 여기 피자, 그 다음에 이제 스페인 레스토랑 가시면 이제 이렇게 밥하고 해물 섞어서 네, 이렇게 만드네요. 음, 새우, 비스콜, 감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자, 여기는 이제 pork belly, 터키 이렇게 고기 종류가 있고, 여기 뭐 갈비찜 있네요. 갈비찜. 예, 따뜻하게 있습니다. 아우, 굉장히 무겁습니다. 비콜 돼지고기 같아요, 요거는. 음. 인덕션 해갖고 굉장히 따뜻합니다, 지금 현재. 자, 여기는 국수, 야채하고 새우 뭐 이런 것도 이제 모아서 국수 선택해갖고 예, 주면 예, 만들어서 테이블까지 갖다 줍니다. 예. 아이, 되게 친, 직원들이 친절하네요. 자, 이거는 이제 바베큐로 해서 뭐 치킨이나 뭐 돼지고기, 소세지, 양념 해갖고 이제 바베큐처럼 구워서 나옵니다. 예. 자, 이거는 해산물, 새우, 게나, 아, 머리는 제가 안 먹고 하고, <laughs> 예, 조개 정도, 오징어 정도 이제 소스를 정해서 예, 얘기하면 네, 이렇게 해서 구워서 나오고요. 자, 여기는 튀김 종류인데 지금 튀김이 하나가 빠졌다. 해산물 튀김 빠지고 야채 튀김은 보기에도 좀 그런데 그냥 뭐 패스. 자, 스시. 스시는 그래도 먹을만 할 것 같아요. 음, 김밥도 있고. 자, 연어하고 회는 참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골라서 와사비하고 간장 해서 해도 되고, 뭐 이렇게 밥을 해서 이제 알밥처럼 이제 비벼서 드셔도 되고요. 음.
어, 오징어 튀김 나왔네요, 지금. 자, 여기는 이제 치즈가 있고요. 네, 여기 소세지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섞어서 망고도 있고 호두도 있고 치즈 섞어서 이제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안녕. 자, 여기 빵도 있고요. 샐러드 종류별로 해서 샐러드 드시고 나서 본 고기를 드셔도 좋고, 음. 종류가 많습니다, 여기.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분위기가 나옵니다. 힐튼 호텔의 이제 뷔페입니다. 네. 자, 이제 다 먹었으면 이제 디저트. 어, 디저트는 이제 이렇게 뭐 과자도 있고 무슨 이렇게 해서 하나씩 빼서 이제 초콜릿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케이크. 네. 케이크도 이렇게 종류별로 많이 있습니다. 네, 선택해서 드시면 되고요. 자, 여기도 뭐가 있는가 보자. 음, 팬케이크처럼 만들어 주네요. 이쪽에서도. 그다음에 과자 같은 것도 있고, 쿠키. 아, 과일은 이제 멜론, 파인애플, 수박. 네, 이렇게 있고요. 네. 어, 늦게 하신 분들은 커피와 같이 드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자, 여기가 이제 힐튼이고요. 어, 원래 금액은 이만, 아, 이천오백 페소고, 음, 한 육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이제, 어, 저희 쿠폰을 구매해서, 음, 한 팔백 페소 정도 좀 저렴하게 해서 십만, 아니다, 천팔백오십 페소에 이제 쿠폰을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이제 저한테 문의 주시면, 예, 구매가 가능하면 제가 구매해서, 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쯤 와서 이제 식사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힐튼, 아, 있는 이제 이 층에 있는, 예, 뷔페입니다. 네. 자.